계세요?
누구시죠?
아, 안녕하세요. 그 이번에 윗집으로 새로 이사 온 사람인데요. 부탁드릴 게 있어서요.
부탁이라뇨?
죄송하지만 베란다에서 담배 피우고 계시죠?
네, 그런데요.
아, 실은 제가 요즘 담배 냄새 때문에 창문을 못 열고 있거든요.
그래서요?
혹시 괜찮으시면 흡연은 밖에서 해주실 수 있나 하고 부탁드리러 왔습니다. 이건 인사 겸 <laughs> 부탁 겸 해서 가져온 과일이고요.
뭐, 잘 먹긴 하겠지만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보아하니 뭐 대학생 같아 보이는데 내 집에서 내가 담배를 피우든 말든 법적으로 문제될 건 없어서 학생이 상관할 일은 아니거든.
진짜 근데 담배 냄새가 너무 심해서 저 여기 이사 온 뒤로 창문을 열어본 게 손에 꼽을 정도거든요. 물론 말씀하신 대로 법적 문제는 없지만 다 같이 사는 곳인데 조금만 양해해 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담배 냄새만 맡으면 머리가 아프고 속이 안 좋아져서 개인적으로 많이 힘든 상황이라.
그걸 왜 나한테 얘기하는데?
그야 아주머니가 담배를 피우시니까요.
<laughs> 그럼 뭐 이사를 가든가.
아니, 이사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이사를 가요?
뭐 아직 학생이니 자가는 아닐 거고 여기 월세로 들어왔어? 아니면 전세로 들어왔어? 그냥 계약 끝날 때까지만 참고 어? 이사 가면 되겠네.
저 자가인데요.
뭐? 자가라고? 아니, 학생이 돈이 어디 있어서 벌써부터 자가가 있는데?
부모님이 해주셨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부탁드릴 테니까 다른 건 몰라도 흡연만큼은 어떻게 안 될까요?
내 말 못 들었어? 내 집에서 흡연하는 건 법적으로 문제될 게 없다니까? 그리고 이런 일로 남의 집 찾아오는 거 불법인 건 알아? 아니, 뭐 내가 오늘은 과일을 사들고 왔으니 너그럽게 봐주겠지만은 다음부터 이런 일로 찾아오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네.
그럼 저는요? 담배 냄새 때문에 창문도 못 연 채 계속 고통받으며 살란 말씀이세요?
그니까 그걸 왜 나한테 말하냐고. 그게 싫으면 이사를 가라니까? 아니면 학생도 담배를 피우든가. 우리 집에 냄새 퍼져도 뭐라 안 할게. 됐지?
그래도 이건 아니죠. 다 같이 사는 곳인데 이런 건 서로 조금씩 배려해 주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는 학생은 날 배려했고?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애초에 학생이 나를 배려를 했으면 나한테 찾아왔겠냐고. 방금 나한테 다 같이 사는 곳이라고 했지? 그럼 이 정도는 감안하고 이사를 왔어야 되지 않나?
근데 담배 냄새는 다른 집에 피해를 주잖아요.
그럼 뜬금없이 찾아와서 나한테 밖에서 흡연하라고 강요하는 건 뭔데? 내가 왜 아가씨 때문에 귀찮게 밖에 나가서 담배를 피워야 되냐고. 나 지금 여기에 삼 년 살면서 아무도 뭐라 한 사람이 없었는데 아가씨 하나 때문에 내가 왜 귀찮음을 무릅쓰고 밖에 나가 흡연을 해야 하는 피해를 봐야 되지? 본인이 피해보는 것만 생각하고 내가 보게 될 피해는 왜 생각을 안 하냐고. 뭐 학생이 어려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본인 생각만 강요하는 건 너무 이기적이란 생각 안 들어?
근데 아주머니 때문에 지금 저뿐만 아니라 다수가 피해를 보고 있잖아요.
다수 누구?
저 지금 여기 오기 전에 윗집에 먼저 찾아가서 얘기하고 왔는데요. 윗집도 담배 연기 때문에 고통받고 있더라고요.
뭐 그렇게 고통을 받고 있었으면 학생처럼 한 번쯤은 윗집에서 찾아오지 않았을까? 근데 왜 한 번도 찾아온 적이 없지?
곧 계약 만기라서 이사 간다고 했거든요. 아주머니 때문에요.
아, 그럼 학생도 이사를 가라니까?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야지. 저리 떠나리? 아, 억울하면 고소하든가. 그리고 본인이 살고 싶은 대로 살 거면 왜 아파트를 와? 단독주택에 살 것이지. 안 그래?
아, 근데 솔직히 세상 어떤 사람이 남이 피우는 담배 연기를 맡으면서 살고 싶겠어요. 단독주택 살 여건이 안 되거나 개인적인 이유가 있으니까 아파트에 사는 사람이 대부분일 텐데 만약 아주머니가 비흡연자여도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아주머니도 남이 피우는 담배 연기 맡으면 싫잖아요.
아닌데? 엄청 좋아하는데? 난 담배 냄새를 맡으면 또 피우고 싶거든.
아, 아주머니 제발요. 제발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네? 저 진짜 너무 힘들어서 그래요. 제가 아주머니 딸이었어도 담배 피우셨을 거예요? 아니잖아요.
딸이랑 같이 피웠겠지. 암튼 내 앞에서 자꾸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해봤자 내 생각은 달라지지 않아. 학생 하나 때문에 내가 왜 매번 귀찮게 밖에 나가서 담배를 피우고 와야 되냐고.
정말 어떻게 안 될까요? 제가 어떻게 해드리면 밖에서 피우실래요?
아, 어떻게 하긴 뭘 어떻게 해. 내 집에서 내가 담배를 피우겠다는데 왜 학생이 오지랖이야? 어? 그렇게 담배 냄새가 싫으면 내가 특별히 이것까진 고려해주고.
정말요? 어떤 건데요?
담배 중에도 커피맛 나는 담배가 있거든? 그걸로 바꿔줄게. 그럼 커피향 나니 학생도 좋을 거 아니야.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커피맛 담배를 피우셔도 어쨌든 담배 냄새는 담배 냄새잖아요. 담배 연기에서 커피향이 날 리 있겠어요?
아, 그럼 뭐 어떡하라고. 꼬우면 고소해보라니까? 내가 뭐 법을 어겼어? 법 없이도 살 사람한테 왜 찾아와서 꼬장인데.
꼬장이 아니라 부탁드리는 거잖아요.
공동주택법에 의하면 세대 내에서의 흡연으로 인해 다른 입주자 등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노력하여야 한다라는 조항이랑 관리 주체가 흡연을 중단하도록 권고할 것을 요청할 수는 있지만 어디까지나 노력이랑 권고사항일 뿐이지 법적으로 문제되는 건 일도 없어. 알아?
그건 아는데 어쨌든 피해주는 건 맞잖아요.
아, 그렇게 담배 냄새가 싫으면 법을 만든 사람한테 가서 따질 것이지 왜 죄 없는 나한테 와서 따지는 건데? 그리고 지금 학생이 이렇게 찾아와서 실외 흡연 강요하는 것도 나한텐 피해주는 거라니까?
그래도 사회적 통념이란 게 있잖아요.
통념이고 나발이고 난 모르겠고 억울하면 학생이 뭐 대통령 돼서 법을 뜯어 고치든가. 불법이 아닌 이상 난 집에서 계속 흡연하려니까. 뭐 그럼 과일은 잘 먹을게.
아, 아, 아주머니!
이 주 후. 학생! 학생!
네, 무슨 일이시죠?
아니, 집에서 뭐 전쟁 났어? 대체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 친구들이 놀러와서 술래잡기 하고 있었거든요.
뭐, 뭐? 술래잡기? 아니, 술래잡기를 할 거면 밖에 나가서 할 것이지 왜 집에서 하고 자빠졌는데?
그야 밖은 너무 더우니까 집에서 하면 에어컨도 있고 시원하잖아요. 지금 밖에서 술래잡기 하면 더워서 쓰러질걸요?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거야? 아, 그리고 다 큰 성인이 무슨 술래잡기야. 학생 때문에 지금 골이 흔들려서 잠을 못 자겠잖아.
그러셨어요? 근데 뭐 어쩌겠어요. 좀 참으세요.
뭐?
어? 아니 학생 지금 나랑 <laughs> 어디 한번 해보자는 거야? 다 같이 사는 곳에서 이게 무슨 행패냐고!
그게 싫으면 이사를 가시든가요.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야지 뭐 어쩌겠어요.
요즘 젊은 것들 문제 많다더니 딱 학생 같은 것들을 두고 나온 소리였구만. 그리고 술래잡기를 낮부터 한 건 아닐 거 아니야. 근데 왜 하루 종일 쿵쿵 소리가 나?
제 남동생도 같이 살게 됐거든요. 그래서 요즘 집에서 홈트 중이고요.
홈트? 아니 쇳덩이를 들 거면 헬스장을 가야지. 왜 그걸 집에서 해? 아파트 부술 일이 있어?
그 정도로 아파트 안 부서지고요. 헬스장 왔다 갔다 하기 귀찮다는데 뭐 어쩌겠어요. 아주머니도 밖에서 흡연하는 거 귀찮다고 했잖아요.
그게 나랑 같아? 헬스장 가는 것도 운동의 일환이지. 무슨 헬스장 가는 것조차 귀찮은 사람이 운동을 하냐고.
그렇다고 집에서 운동하는 게 불법은 아니잖아요. 뭐 문제 있어요?
그럼 문제가 있지 없어? 집에서 흡연하는 건 법적으로 문제가 없어도 층간소음은 기준 데시벨 초과하면 법적 조치 가능하거든?
법적 조치하세요, 그럼.
뭐야?
솔직히 기준 데시벨까진 초과를 안 해서 찾아오신 거잖아요. 그렇게 법 따주시는 분이시면 이렇게 찾아왔겠냐고요. 바로 신고하셨겠지.
그래서 그럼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살 생각이야?
네, 제 집인데 제가 어떻게 살든 아주머니가 신경 쓸 일은 아니니까요.
학생 참 독한 사람이구나. 그럼 내가 지금보다 담배를 더 많이 피워도 상관없겠어?
예, 뭐 그러시든가 말든가 알아서 하세요. 담배 많이 피워봐야 돈만 더 많이 들고 아주머니 건강만 안 좋아질 테니까요. 저는 창문 하나만 포기하면 지금처럼 지내는 게 너무 행복하거든요. <laughs>
아, 학생, 사람이 밤에는 잠을 자야지. 밤까지 이러는 건 너무하잖아. 내가 새벽에 담배 피운 적 있어? 낮에만 피우잖아, 낮에만. 아무리 담배 냄새가 싫어도 사람이 정도란 게 있는 건데 이건 아니지.
아침부터 밤까지 베란다에서 담배 피우시는 분이 무슨 낮에만 피운다고 하세요. 그리고 새벽에는 안 피우는 게 아니라 자야 되니 못 피우는 거잖아요. 지금처럼 집에서 계속 담배 피우시라니까요. 저는 저대로 살 테니까 서로 간섭하지 말자고요.
아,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멈출 건데?
아, 됐고 그냥 서로 이렇게 지내자고요. 암튼 저 지금 바쁘니까 다음부턴 찾아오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찾아오는 거 불법인 건 아시죠? 그럼.
아, 학생!
그렇게 저는 그 후로도 며칠에 걸쳐서 아주머니의 멘탈을 완전 박살내놨고 결국 아주머니는 씹다만 풍선껌 같은 표정으로 제발 그만해달라며 미안하다고 사정을 하기 시작했죠. 앞으로는 담배도 나가서 피우겠다 했고요. 그래서 한 번만 더 창문 열었을 때 담배 연기가 들어오면 그땐 이 정도로 끝내지 않겠다고 엄포를 한 뒤 다행히 지금까지 담배 연기가 들어온 적은 없습니다. 진상에게는 진상이 답인 것 같아요.